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칸디아모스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공풀, 가위는 별도로 준비해주세요. 나무 리스틀에 삐져나온 부분이 날카로울 수 있으니 장갑을 끼고 체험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먼저 나무 리스틀에 막끈을 묶어줄게요. 막끈을 반으로 접은 다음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묶은 막끈을 나무 리스틀 아래에 오게 해준 다음 막끈의 끝부분을 통과시켜주세요. 종끈을 나무 리스틀 위에 놓고 고리 안에 종을 통과시켜주세요. 나무 리스틀에 목공풀을 넉넉하게 짜준 다음 스칸디아모스의 거뭇한 부분을 먼저 올려 붙여볼게요. 고정이 잘 되도록 꾹 눌러가며 붙여주세요. 붙인 스칸디아모스 위에 목공풀을 발라준 다음 위로 쌓아가면서 스칸디아모스를 붙여주세요. 스칸디아모스를 다 붙였다면 가위로 모양을 다듬어 깔끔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번엔 리스를 예쁘게 꾸며볼게요. 가위로 레드베리의 줄기를 잘라준 다음 목공풀을 이용하여 스칸디아모스 위에 붙여주세요. 영문 장식의 위치를 정해준 다음 목공풀로 붙여주세요. 벨벳 리본이 리스트를 감싸듯 고정해주세요. 빵 봉지를 묶듯 여러 번 돌려 고정해주면 스칸디아모스 크리스마스 리스 완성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체험으로 또 만나요. 안녕!